이천이십팔 대학 입시 개편안이 확정되었다는 소식입니다. 뉴스 보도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심화수학이 제외되었다는 내용이 가장 크게 와 닿았을 거라고 봅니다. 그럼 이천이십팔 대입제도 개편안 관련 보도 자료를 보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자료는 십이월 이십일자 국가교육위원회 보도자료입니다. 교육부에서 만든 권고안을 국가교육위원회라는 이름도 거창한 기관에서 땅땅땅 통과시켜 주었다는 겁니다. 첫 번째로 수능 심화수학 선택 과목 제외 및 두 번째로 고등학교 융합 선택 과목 중 사회과학 교과 절대평가 실시, 셋째로 그 외 교육부 원안 유지에 합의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심화수학은 신설하지 않는다입니다. 뉴스 기사처럼 이과수학은 수능에서 제외한다는 것입니다. 보도자료에서는 그 이유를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심화수학이 디지털 미래 역량을 함양하기 위해 매우 중요한 과목이라는 점에 공감하면서도 공정하고 단순한 수능을 지향하는 통합형 수능의 취지를 살리고 공부하느라 고생하는 학생들의 학습 부담을 고려해서 제외한다고 이유를 밝히고 있습니다. 단순한 수능? 제가 잘못 읽었나? 처음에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수능이 언제부터 단순해야 된다고 했는지.
이.